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야고보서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함께 교독하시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 몸을 제어하는 것이라.
또 배를 보라. 그렇게 크고 광풍에 밀려가는 것들을 지극히 작은 키로서 사공의 뜻대로 운행하나니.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여러 종류의 짐승과 새와 벌레와 바다의 생물은 다 사람을 길들일 수 있고 길들여 왔거니와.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한 나귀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것으로 우리가 주 아버지를 찬송하고 또 이것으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은 사람을 저주하나니 한 입에서 찬송과 저주가 나오는도다. 내 형제들아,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특별히 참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한 3개월 만에 여기 서는 것 같은데, 네, 오늘은 한 해 마무리하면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 내년에 우리 청년부 또 우리 공동체가 어떤 지향점을 가지면 좋을까라는 고민을 하고 기도를 하다가 말에 대해서 한번 우리 주제 설교를 준비해보자 라고 해서 가져왔습니다. 제가 다 아시겠지만 말에 참 실수가 많은 사람이라서요. 제가 말에 관해서 좀 몇 달 동안 공부를 좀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동안 이제 읽었던 뭐 저널리즘 논문들, 또 책들, 또 세미나에서 얻었던 유익한 정보들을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고, 그러면서 신앙인의 말하기, 우리가 지향해야 되는 말하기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신앙인의 말하면 종교적인 단어를 떠올리실 수가 있는데, 뭐 교회에 처음 온 사람들이 되게 낯설게 느껴지는 우리 집단만의 언어가 있잖아요. 또 반대로 밖에서 만났는데 서로 크리스천이라고 소개하지 않아도 어떤 특정한 단어가 나오면 교회 냄새 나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우리가 또 교회 다니나 봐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몇 년 전에 기업 코칭에 한번 참여를 해본 적이 있어요. 초대를 해주셔서.
근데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지 않으려고 제 직업을 숨기고 <laughs> 갔습니다. 그래서 거기 뭐 기업의 상무님, 부장님, 과장님 뭐 이런 분들이랑 같이 이렇게 조를 이루어서 코칭을 받았는데 저희 조에 한 상무님께서 너무나 인자하신 <laughs> 미소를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을 환대해 주시고 사비로 막 간식을 한 3일인가 4일 갔던 것 같은데 뭐 간식을 사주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렇게 대화를 나누는 중에 중간에 제 옆에 계신 과장님한테 자매님은 친화력의 은사가 <laughs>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속으로 누가 봐도 장로님이다. 그래서 제 쉬는 시간에 접선을 해서 혹시 장로님? <laughs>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혹시 집사님? <laughs> 그래서 제가 저의 직업은 밝히지 않았고 끝까지 제가 같이 웃었습니다. 이런 말을 신앙인의 말이라고 여러분 우리가 오해할 수 있는데요. 이건 우리 집단이 오랫동안 써온 집단 은어라고 표현을 하고 싶고요. 오늘 우리가 생각해 볼 신앙인의 말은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의도가 우리 말에 담겨 있는가, 즉 예수님이 추구하셨던 가치가 담겨 있는 말, 예수님의 추구미가 드러나는 말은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당연한 얘기를 또 하려고 하는데 너무 당연해서 제가 근거를 좀 찾아왔습니다. 몇 년 전 코넬 대학교에서 68만 9천 명을 대상으로 페이스북 게시물을 통제하는 실험을 했대요. 그래서 타임라인에서 긍정적인 메시지가 뜨는 사람들은 자기도 긍정적인 메시지를 포스팅하더라. 그리고 타임라인에 부정적인 게시물이 많은 사람은 자신도 부정적인 게시물을 포스팅하게 된다는 다소 예측 가능한 그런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여러분, 당연하다고 했지만 말이라는 게요, 숨 쉬듯이 자연스러운 것이어서 우리가 의식하려고 애쓰지 않으면 내가 어떤 말을 요즘 하고 다니는지, 어떤 말을 주로 듣는지 생각하지 않고 그 말들에 의해서, 그 정보들에 의해서 영향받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한번 잠깐 생각해 볼게요. 최근에 나는 내 동료나 친구, 가족들에게 주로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어떤 말을 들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한번 손 들어보라고 할게요. 중복해서 들으셔도 돼요. 세 가지인데, 첫 번째는 나의 불행에 대한 이야기. 이번 주에 내가 주로 했던 말은 나의 불행에 관한 것이었다. 혹시 있으신가요? 요렇게? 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요렇게 드셔도 돼요. 그리고 좋은 이야기, 좋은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 미담, 또는 뭐 감사, 칭찬, 뭐 즐거운 일, 이야기. 혹시 이런 이야기들을 내가 주로 했던 것 같다. 기억에 남는다.
헉, 아무도 없으세요? 여러분 어떻게 사시는 거? <laughs> 이렇게 불행하게 사시는 거예요? 그 세 번째, 누군가에 대한 또 어떤 사건에 대한 비난 혹은 타인에 대한 부정적인 반응, 이런 걸 좀 많이 얘기하셨다. 아, 역시 좀 쑥스러우시니까. 네. <laughs> 근데 아까 두 번째 이렇게 드셨던 분들이 몇 분 계신데 그분들은 표정이 엄청 밝으세요. 아마 그런 이야기를 하셨던 분뿐만 아니라 그 이야기를 들으신 분도 아마 같은 표정이셨을 것 같고 같은 행복감을 누리셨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어떻습니까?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전한가, 건강한가를 진단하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것은요, 지금 우리 공동체는 어떤 말로 채워지고 있는가를 묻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과 어른들 함께 여행하는 힐링 캠프, 우리 1기 다녀오신 분들, 2기 다녀오신 분들 여기 계신데 후기가 진짜 좋거든요. 근데 2회 진행해봤는데 이야기의 주제, 뭐 신앙 자서전을 쓰고 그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청년들과 어르신들이. 그런데 구성원도 다르고 프로그램도 다르고 장소도 달랐는데 똑같은 피드백이 하나 있었어요. 어른들이 주신 피드백. 그게 뭐였냐면 평소에 내가 만날 수 없는 약간 낯선 대상, 왜냐하면 75세 이상의 어른들과 우리 20, 30대 청년들이 가는 거니까요. 낯선 대상과 낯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너무 행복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청년들이 우리와 함께 여행해 주는 게 너무 고마워서 여러분이 증인들이시죠. 너무 좋다, 너무 이쁘다, 감사하다, 이런 말 너무 너무 많이 하셨고, 우리 여기 계신 분들도 계신데, 아우 목사님 비가 와도 좋아요, 우리는 안 가본 데가 없어요, 그게 뭐가 중요해요, 청년들이랑 이렇게 <laughs> 얘기하는 게 좋지 라고 하셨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긍정적인 말만 하시는 분들만 가셨던 건 아니에요. 우리 이번에 2기 때 자기를 이렇게 소개 처음 만났는데 저한테, 우리 크리스마스 날 밥을 사주신 권사님인데 저한테 이렇게 소개하셨어요. 목사님, 제가 미리 말씀드리는데 저는 사실만 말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그래서 제 말 때문에 상처를 간혹 많이 받으시는데, 아우, 내가 고쳐야 되는데, 그런데 목사님 저는 또 사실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던 권사님이 계시거든요. 그런 권사님도 계셨고, 처음 오리엔테이션 때 아우 머리 아프게 왜 이런 복잡한 거 해? 이렇게 말씀하셨던 분도 계셨어요. 그런데 저희가 2박 3일을 지내는 동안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모두가 감사하다, 너무 좋다, 너무 예쁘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마지막 날 성찬식을 하면서 우리 어른들이 한 분씩 기도문을 쓰셔서 발표하시고 읽으시고 그리고 이제 성찬을 받으셨는데 80세 되시는 권사님께서 이렇게 표현하셨어요.
하나님, 우리 너무 고마운 청년들과 함께 이런 황홀한 경험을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중앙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경험을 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말은 그 말을 하시는 권사님이 행복한 것뿐만 아니라 그 말을 들은 우리 모두가 같은 행복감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말하기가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제가 빼먹을 뻔했어요. 사람이 행동 변화에 영향을 주는 것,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게 뭘까? 네, 이게 제가 저널리즘 그 논문에서 본 건데, 좋은 강의나 설교를 들으면요, 보통 10% 기억한대요. 이렇게 많이? 뭐 이런 <laughs> 표정이신데. <laughs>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매주 반복해서 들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말을 하는 것, 어떤 대화나 토론을 통해서 내가 말을 한 건 30% 이상이래요. 왜냐하면 듣기는 정보를 받아서 그것을 처리하는 약간 수동적 기능에 가까운데, 말하기는요, 들은 정보를 내가 선택하고 새롭게 조직하고 내가 해석해서 표현하는 능동적 기능을 사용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샘터 열심히 하고 성경 공부 열심히 하는 이유가 우리 삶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건 말하기, 신앙적 말하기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성경에서는 말에 대해 뭐라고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특징, 모든 사람은 말에 실수를 많이 하고 좋은 말의 습관을 갖는 것은 매우 힘들다 라는 것이 특징입니다. 2절 보시면 제가 다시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감사합니다 라고 시작을 합니다. 모든 사람은 말에 실수가 많다는 거예요. 이 말씀이 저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말에 실수가 많은 저한테는 내가 평범하구나 <laughs> 라고 그런 위로감을 주는, 다소 이상한 위로를 주는 말씀이기도 한데, 여러분, 모든 사람은, 우리는 다 실수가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8절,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혀를 길들이는 것은 보통 힘든 일이 아니다. 말을 훈련하는 건 엄청 힘이 든다. 이게 디폴트다. 이게 기본이다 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그러면 힘이 드니까 나는 안 해도 되나? 선택사항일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10절에 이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결론은 너무 힘들지만 우리가 애써서, 여러분 성경에요, 진짜 말에 대해서 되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말이요, 내가 하는 말이니까 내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어요. 내 말이니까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내 말이지. 음식 고르듯이. 그런데 말이 내 안에 머무르면 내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내가 말을 뱉는 순간, 내 말을 듣는 사람이 생기는 동시에 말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말하고 들은 모든 사람이 그 말에 의해서 감정이 생기고 판단하게 되고 선택의 영향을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말은요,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도 우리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반드시 책임을 가지고 연습해야 합니다. 지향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희 청년들 내년에 1, 2월에요. 그 말을 훈련하기 위해서 제가 말씀 성찰 일기라는 거를 제작했어요. 그래서 <laughs> 우리 1월, 2월 같이 해볼 건데, 여기 이제 1월 달 거 먼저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이거 이따가 저희 전체 모임 때 드릴 겁니다. 왼쪽에는 말에 관한 성경 말씀이 기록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이런 질문이 있어요. 일단 여러분 필사하는 거 너무 어려워하셔서 여러분들에게 맞췄습니다. <laughs> 나에게 감동 또는 깨달음을 주는 말씀에 밑줄 치세요. 어렵지 않죠? 네. <laughs> 이건 할 수 있죠. 그리고 오늘 내가 했던 말이나 행동 중에 안 했으면 좋았을 것을 기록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내가 했던 말이나 행동 중에 타인에게 덕이 되었던 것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들었던 말, 내가 했던 거 말고요. 들었던 말이나 받은 친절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은 무엇인가요? 요거를 기록해 보는 거예요. 없으면 없는 대로 넘어가셔도 되고. 그래서 여러분 이걸 1, 2월 저희가 같이 하면서 매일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서 나를 한번 성찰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또 함께 기록하면서 내 언어 습관을 다시 점검해 보고, 또 내 주변의 좋은 말들을 기록하고 배우고 훈련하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말의 두 번째 특징은요. 말은 배의 키와 같아서 길게는 인생을, 짧게는 오늘 내 하루의 태도를 결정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4절에서 5절 제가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보십시오. 배도 그렇습니다. 배가 아무리 커도 또 거센 바람에 밀려도 매우 작은 키로 조종하여 사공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끌고 갑니다. 이와 같이 혀도 몸의 작은 지체이지만 엄청난 일을 할 수 있다고 자랑을 합니다. 보십시오. 아주 작은 불이 굉장히 큰 숲을 태웁니다. 말의 영향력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접하는 이야기들, 내가 전달하는 이야기들 생각보다 더 많이 우리 삶을 좌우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고, 제가 아까 페이스북 게시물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지만 우리가 듣고 전하는 소식이 누구를 좋아하게 만들고 누구를 미워할 것인지에 대해서 영향을 미치고, 또 어떤 댓글을 남길 것인지, 또 아침에 어떤 기분으로 깨어날 거고 저녁에는 어떤 생각을 하며 잠에 들 건지, 또 심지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 걱정할 건지 아니면 기대를 품을 건지 또 노력할 건지, 이 모든 것에 영향을 끼친다.
그것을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시고 여러분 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런데 여기서 말하면요, 그러면 부정적인 이야기는 다 덮고 긍정적인 이야기만 해야 된다라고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좋은 이야기만 하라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무분별한 비난이나 의심, 부정적인 말도 나쁘지만요, 무관심이나 회피도 자신과 타인에게 굉장히 큰 피해를 줍니다. 그러니까 갈등이나 문제에 대한 이야기를 덮거나 그냥 피하면요, 반성할 기회도 없고 바로잡을 기회도 놓치게 돼요. 그러면 아, 그건 그 사람의 인생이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계속 서로를 의심하고 불안해하고 그러면 공격적인 언어와 방어적인 이야기만 자꾸 집중하게 돼요. 그 말들을 그냥 두면요. 그러면 그 말들이 익숙해져서 나의 그리고 그 관계의 그 공동체의 문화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영향을 받고 또 살겠죠. 네. 그래서 그렇게 공동체가 병이 들기 때문에 여러분 같이 노력을 하셔야 돼요. 제가 그래서 주변 분들하고 대화할 때 했던 얘기인데 비판을 할 때는 비판을 안 하고 살 수 없잖아요. 그렇죠? 숨 쉬듯 나오는 게 저는 비판인데 <laughs> 네. 그래서 비판을 할 때에는 정성껏 해야 된다. 정성껏 해야 돼. 우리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했었어요. 무엇이 문제인지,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내 의견은 정당한지, 그리고 이게 불의에 관한 것인지 아니면 내 불호의 이야기인지, 또 이 갈등 속에서 나는 무엇이 문제였는지 다양하게 정성껏 이야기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건강하고 성숙한 비판은요, 반드시 스스로에 대한 비판이 포함되어야 합니다. 자학하라는 게 아니라 자성의 소리가 반드시 포함되어야 합니다. 모두가 실수하고 완벽한 사람이 아니다라고 하는데 어떻게 비판의 대상에서 자기를 제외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자기를 포함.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네 눈에 들보를 먼저 뽑고 밝히 봐서 남의 티를 뽑아주어라 라고 하셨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비판하면 적어도 이전보다는 더 나은 선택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말의 특징은요, 말은 파괴의 힘, 또 반대로 살리는 힘도 있다는 것입니다. 자, 8절에서 10절인데 제가 8절만 읽을게요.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최근에 읽은 책 중에 하나, 우리는 이야기로 이루어졌다라는 책인데 저널리스트, 정치부 기자였던 작가가 쓴 책이에요. 제가 그 중에 일부를 좀 읽어드릴게요. 부정적인 뉴스는 우리에게 두려움과 부끄러움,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데 기여하지 못했다는 죄책감을 불러일으킨다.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활기를 잃어버리고 냉담해지며 상황을 변화시키려는 의욕이 줄어들고 희망을 말할 수 없게 된다. 자, 그렇게 되면 어차피 다 안 바뀔 것인데 내가 왜 애쓰는가? 나라도 덜 고통스럽게 살자의 결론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뉴스 보면 심란해서 보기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네, 비슷한 이유입니다. 자, 그런데 이분이 자신이 썼던 기사들에 대해서 스스로 비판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언론의 기능에 책임감을 가지고 문제와 함께 X를 붙여서 보도했었어야 됐다. 자, 문제 플러스 X. 자, 이 X가 뭐냐? 문제 해결 또는 출구에 대한 이야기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만약에 폭력 사건을만 보도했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계속 공포와 고통을 확산하는데 언론이 기여하게 된대요. 폭력이 있는 게 당연해. 내가 이런 뉴스를 보니까 이 세상 온통 위험한 곳이야. 이런 생각. 그러면 폭력이 더 많은 힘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조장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의도하지 않아도. 그래서 이분이 주장하는 이 문제에다 X를 더해야 된다. 이 X가 뭐냐면 비슷한 상황에서 자신을 방어했던 사람의 사례, 또 그가 주변에서 어떤 도움을 받았었는지, 또는 그 사건 이후 그 피해자가 두려움과 공포를 어떻게 극복했는지, 또 비슷한 일을 겪은 다른 사람들 중 극복한 사례가 있는지, 주변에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어떤 제도나 시스템이 필요한지, 그걸 더 노력해서 그 기사와 함께 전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언론인은. <laughs> 솔루션즈 저널리즘 네트워크에선 또 이런 실험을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 너무 당연한 이야기에서 제가 갖고 왔어요. 부정적인 뉴스만 읽는 대신에 문제와 함께 이 X를 같이 제시하는 이야기를 읽게 되면 어떤 변화가 나타나는가 이건데요. 755명을 두 집단으로 나눠가지고 조사를 실험을 했대요. 하나는 그냥 문제에 대한 이야기, 하나는 문제 플러스 X, 이 기사를 읽힌 거예요. 문제 해결 사례, 대안 제시 이런 것들을. 자, 근데 이걸 읽은 집단에서는요, 어떤 반응이 나왔냐? 관련 기사를 더 많이 읽어보고 싶다. 이 사람이 쓴 다른 기사도 읽어보고 싶다. 나도 무엇인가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이런 피드백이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사실 우리 모두는 또 언론인이잖아요. 말을 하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누군가에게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을 할 때는요, 절망을 느끼게 해주는 말이 아니라 희망을 느끼게 해줄 수 있는 말, 그런 의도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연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그러면 그리스도인은 어떤 말을 해야 하는가? 우리에게 이 X는 무엇인가? 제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예수님의 추구미가 담긴 말, 제가 두 가지로 정리를 했는데요. 하나는 장벽을 허무는 말이고요. 또 하나는 상대를 해방시켜주는 말입니다. 이게 예수님의 사역이거든요. 제가 에베소서 2장 14절을 새 번역으로 읽어드릴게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평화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양쪽으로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신 분입니다. 갈라져 있는 것을 하나로 만드시는 것, 이게 예수님이 하신 굉장히 중요한 사역이에요.
제가요, 최근에 김기성 목사님 잘잘법에 나오는 김기성 목사님 세미나를 다녀왔는데 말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하시더라고요. 이어주는 말, 갈라놓는 말. 근데 이 말이 너무 예쁘고 너무 친절하고 너무 와닿아서 제가 이제 장벽을 허무는 <laughs> 말보다 이 목사님의 표현을 빌려서 사용하려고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이어주는 말, 갈라놓는 말. 그럼 여러분, 이어주는 말에는 어떤 말이 있나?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칭찬도 있고 격려도 있고 지지도 있고 응원도 있고 믿어주는 거 되게 많아요. 그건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돼요. 자, 반대로 갈라놓는 말, 여러분들이 많이 하셨던 <laughs> 말 중에서 찾으시면 또 잘 찾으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서로를 이어주는 말은 예수님의 사역을 담은, 예수님의 마음을 담은 그런 예수님을 닮은 말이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상대를 해방시켜주는 말. 이거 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어주는 말, 해방시켜주는 말. 왜냐하면 해방시켜주는 말의 반대는 뭐죠? 지배하는 말이에요. 예수님의 하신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4장 18절 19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예수님이 전한 복음은요, 우리를 포로로 만드는 최악의 상황이나 환경을 극복하게 해주시는 거, 우리를 누르고 있는 우리의 상처, 악한 마음, 생각, 죄, 나쁜 습관으로부터 자유하게, 감사합니다. 자유하게 해방시켜 주시고 다시 하나님을 보게 해주시는 것, 다시 희망을 보게 해주시는 게 예수님의 사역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추구미를 닮은 우리의 말은 다른 사람을 해방시켜주는 말이에요. 자, 반대말 뭐가 있죠? 힘의 말, 지배하는 말, 다스리는 말, 무시하는 말, 우위의 자리에서 평가하고 판단하는 말. 이거는 상대를 포로로 만들고 누르는 말이죠. 그런데 오래 참고 온유하고 자랑하지 않고 시기하지 않고 불의를 기뻐하지 않고 희망을 버리지 않고 기다려주는 그런 말. 더 쉽게 말해볼게요. 내 말을 듣고 그 사람이 살만 났으면 좋겠다. 내 말을 듣고 그 사람이 다시 일어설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 그 말이 해방시켜주는 말이죠. 그 사람의 어둠으로부터. 그래서 여러분요, 갈라놓는 말, 그 다음에 상대를 지배하려고 하는 말, 이 두 개는 사실 속성이 같습니다. 둘 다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 나라의 말이 아니라요, 내가 지배하고자 하는 내가 다스리고자 하는 나의 나라의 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년에는요, 우리 공동체에도 하나님이 보이는 말이 더 많이 담겼으면 좋겠습니다. 더 그렇게 함께 성숙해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래야 우리도 그 안에서 그 말을 들으면서 성장할 수 있고, 또 우리가 성장한 만큼 공동체가 건강해지기 때문입니다. 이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는데, 여러분, 뒤에서 하는 이야기, 저도 누군가 제가 또 막 이런 말 너무 잘하는 말 하면 여러분 가끔 우리 세리가 저한테 이렇게 티처럼 말할 때 막 이렇게 표현해 주는데 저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laughs> 그럼 제가 딱 캐치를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 뒤에서 하는 이야기, 앞에서 하는 이야기 오늘부터 함께 연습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절대로 한 사람의 노력으로는 안 돼요. 서로 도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해야 되는 말이 있는데 뭐냐면 고마움과 미안함, 칭찬을 앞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 김기성 목사님이 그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분이 워낙 인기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세미나도 제가 사실 후원자이기 때문에 그게 된 거지 뭐 3일 안에 다 매진이 되고 막 그런데요. 그리고 제가 지금 오늘도 몇 번 그분을 인용했잖아요. 그러니까 회자되고 너무 좋은데 사실 이런 이야기는 다 뒤에서 하잖아요. 근데 그분한테 그렇게 문자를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부정적인 메시지를 보내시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잘 반대를 위한 반대도 있고 좀 무례하게 표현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어떻게 번호를 아셔가지고 그렇게 그분한테 이제 문자를 보내시면 그분도 기도하시면서 애써서 답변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문자를 받으신 다음부터 이분이 열심히 하시는 게 있는데, 신문에서 좋은 기사를 읽거나 뭐 또 좋은 칼럼을 보거나 좋은 강의를 들으면 꼭 그분의 이메일 찾아서 또 그분의 문자를 받아서 꼭 메시지를 보내신대요. 아, 선생님, 그 말씀에 제가 힘을 얻었습니다. 아, 좋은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이렇게 문자를 보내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다 그분의 팬들로 모여있는데, 여러분 저한테도 그런 문자 좀 보내주세요. <laughs> 우리 그렇게 서로 이어지면 좋겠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가 사는 세상을 만듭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 또 여러분이 속한 여러 집단이 있죠. 거기 그 세상을 악성 댓글이나 부정적 감정의 어떤 쓰레기통으로 방치하지 마시고요. 적어도 내가 사는 세상은, 나랑 관계 맺은 사람은 나로 인해 하나님이 보이는 세상에 잠시라도 머물 수 있게 우리 그렇게 함께 노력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보 간지에 제가 칭찬하고 싶은 성도 쓰는 게 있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저희 신방 전도사님이 아, 우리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걱정하셨는데요. 여러분 보셨어요? 밖에? 엄청납니다. 그리고 어떤 한 장로님께서 오시더니 이거 한 사람이 많이 써도 되는 거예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우리 교회 학교 애들도 다 나눠줬는데 송구영신 예배 참석 못 하셔도 좋아요. 여러분 열심히 이 이야기 하는 거 노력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으로 인해서 여러분과 이어진 그 사람이 잠깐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